지마와 신유의 낚시이야기 지마입니다. 1월 22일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에 위치한 화도낚시터로 송어낚시를 나왔습니다. 원래 저는 주중 출조를 주로 하고 주말 출조는 피하는 편인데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주말 낚시를 나왔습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를 보내볼 예정인데요. 루어 낚시도 해보겠습니다만은 오늘은 플라이 낚시 위주로 해서 한번 즐거운 하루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수심이 그렇게 깊지가 않네. 딱따구리 소리가 아침에 참 곱게 들리네. 나무 쩌는 소리. 반응이 영 아닌데, 없는데 반응이 지금 기온이 영하 8도네요. 8도. 수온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계곡형이라 그런지 아침 기온이 많이 내려가 있네. 영하 8도. 아이고. 수온은 그래도 꽤 높네요. 4도까지 나와 있네. 화도낚시터 수온은 다른 낚시터에 비해서 좀 높은 것 같습니다. 4도까지 나오네요. 기온에 비해서 수온이 좀 높게 나오네. 입수도 안 하네. 그 참.
어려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낚시를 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마수걸이 이제 나오네. 한 수 했다. 아, 또 힘들게 한 수 했다. 씨앗 그래도 굵은 놈이 하나 나오네. 오케이. 근 한 시간 만에 마수걸이 송어를 낚았습니다. 네. 한 50cm 정도, 50 넘어가겠는데, 아따. 묵직한 놈이 하나 나오네요. 혼인색이 줄이 쫙 갔네. 응? 벌써 혼인색 줄이 보이네요. 물돼지 같은 놈이 하나 나왔습니다. 네, 레지스틱으로 깨끗하게 풀어주겠습니다. 이리와. 아이고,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씨알이 제법 저런 놈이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고맙다. 일지 스틱으로. 와. 한 시간 만에 마수걸이 송어를 낚아냈습니다.
흰색 돌대가리로 바꿔보겠습니다. 요거는 14번 바늘 황동비늘 밀린 거. 네. 네. 14번 바늘 밀린 황동비늘 밀린 돌다가리, 흰색 돌다가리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깜빡. 그 방정맞게 깜빡거리네. 그렇게 깜빡거리지 말고 제대로 입질을 좀 해봐라. 아이씨. 응? 제대로 입질을 해봐라 한번. 아, 송어들은 몰려다니는데 이놈들은 입질할 생각을 안 하고. 참. 오케이. 두 번째. 와, 오, 난리 났다. 오, 흰색 돌대가리. 와, 그냥 차네. 아, 어쩐지 힘이 쏜다 했더니만, 어찌 털리고만 해요. 티핏이 나갔네. 티핏이 나갔네. 어메. 이 진미노원으로 루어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됐어. 아니, 너무, 너무 빼면은 롤이 끌고 들어가는데.
플라이 낚시를 하다가 루어 낚시로 변경을 했습니다. 지금은 2인치 미노움을 가지고 디지털 릴링으로 바로 한수 걸었습니다. 와, 슈퍼 송어네. 오케이. 오, 스열. 굵은 놈이 하나 또 나오네요. 와, 돌았어. 지르밀 돌아, 돌아. 오케이. 다 씨알 좋다. 돼지 같은 놈이 하나 나오네. 고맙다.
아니, 들어갔다 또 나왔어요, 지금. 아, 그래요? 그 물르면 다 물게 돼 있습니다. 그날 저기 사장님이 저도 힘들어요. 저도 힘들어요.
네. 네 번째 송어 디지털 릴링으로 낚아내고 있습니다. 2인치 미노움을 이용한 릴링 낚시로. 씨알들은 좋네. 아, 그래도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이리 와. 이리 와. 고맙네. 야.
디지털 릴링으로 송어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1m로 맞춰서 1m. 크게 해서 이렇게 맞추신 것 같아요.
송어를 유혹하는데 그렇게 적극적으로 덤벼들지는 않고 있고요. 이렇게 이건 직접 입질하는 것을 봤습니다. 아, 흰색 minnow worm을 사용하다 보니까 물이 어이쿠, 물말간 데서 쫓아와서 입질하는 순간, 바이트하는 순간을 제가 직접 봤습니다. 사이트 피싱. 오, 좋네요. 오, 직접 쫓아와서 먹는 장면을 제가 눈으로 봤습니다.
관리소에서 알립니다. 쉐보레 4002, 쉐보레 4002 차량을 차 속으로 붙여서 이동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버스 앞에 차량이 달리지 않도록 이동 주차 부탁드립니다.
어이쿠, 고맙다. 아우, 반응이 없어. 다시 플라이 낚시를 한번 끄시고 봐. 야, 다시 몇 시야? 11시 35분, 11시 35분에 다시 플라이 낚시로 전환했습니다. 아, 오늘 어려운 낚시하고 있습니다. 열수 채울 수 있을런지. 지금까지 한 6수는 작은 낚아는 것 같은데.
오케이, 네. 떨어지는 거. 오케이. 플라이 낚시를 바꿔서 다시 한 수 낚아냈습니다. 이놈은 조금 작네. 그동안에 작은 거에 비하면. 그래도 나와준 놈이 고마운 놈입니다. 후기 어디로 들어갔나 보자. 안쪽으로 들어갔나? 후기 좀 깊이 들어갔나? 아, 초기. 잘하면 끄집어낼 것 같은데. 잘하면 나올 것 같던데. 깊숙이 들어갔네. 안 되겠다. 이번 거는 차 떠서 훅을 제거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안쪽에 들어가 있어서. 오케이, thank you. 들어가라. 오케이. 오, 이거 씨알 굵은 놈 하나 나왔다. 씨알 굵은 놈 하나 나오네. 좋다.
좋네. 꼬랑지에 상처가 좀 있네. 그래도 놈은 검정색 말하고 님프 비디오에 말하는 님프로 들고 나온 놈. 오, 좋습니다. 아, 고마운 놈. 릴리즈 스틱으로 깨끗게 풀어주겠습니다. 힘 좀 빼고요. 아, 이리 와라. 와, 힘이 좋아서 묵직한 놈들이라. 어디 갔어? 야, 이리 와. 야, 이리 와. 오케이, 됐다. 오케이, 고맙다. 오늘 그래도 잘하면 열수는 채우겠습니다. 아, 열수만 채우면, 아, 기분 좋죠.
1시, 10시, 10시가 머리 각인데.
5수, 8수, 한 8수 정도 나가는 것 같은데, 지금까지. 10수만 채우면 좋겠네요. 화도낚시터 역시 낚시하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여기서 기다려서 잡고. 그냥 쭉 놔버리면 되네. 플라이는 라인으로 캐스팅하는 그런 건데, 루어 같은 경우는 일단 얘는 진짜 이 모양이 이뻐야 되네. 루프라 그래, 이게 이제. 이거는 그냥 멋으로 하는 게 아니네.
오케이, 네, 좋네요. 어이구. 네, 약 그럼 9번째 될 것 같은데요. 이놈의 송어가. 아이고, 오늘 열수만 낚으면 오늘 만족합니다. 열수만 낚으면.
좋네요. 손맛을 남겨주는 놈이 나오네요. 어이구, 빠졌어요. Thank you. Release 테이프도 없이 빠져버린 놈은.
루어도 민어랑 또 보이잖아요. 이거 모두 보이는데 지금 물이 많이 보여요. 이거. 민어 같은 경우는.
아침 8시 15분에 낚시 시작해서 오후 1시 25분에 낚시를 끝냈습니다. 오늘은 화도 낚시터에서 플라이 낚시와 루어 낚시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열수는 못 채웠고요. 9수에서 끝난 것 같습니다. 조금은 마리수에서는 아쉽지만 그래도 씨알 좋은 송어를 낚아내면서 즐거운 손맛을, 짜릿한 손맛을 봤습니다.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요. 다음 출조는 아마 금요일 28일경에 뒷방울에서 신유와 같이 즐거운 시간이 가질 것 같습니다. 조금 마리수에서 아쉬움 좀 있지만 그래도 손맛을 느끼면서 즐거운 하루를 보냈네요. 이상 지마와 신유의 낚시이야기 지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